안녕하세요. 오늘은 같이 쌍쌍 파티를 하겠습니다. 먼저 복귀부터 먼저 하고 갈게요. 지난 3주 동안 성적이죠. 내수, 내수, 내수 이렇게 나왔어요. 지난주도 내수 나왔죠. 이렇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이 번호가 많아 보이지만 다 25개씩입니다. 중복 빼면요. 그럼 오늘 분석 바로 시작할게요. 여기를 파티장 또는 무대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여자 두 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들은 이렇게 보통 붙어 다니시죠? 그리고 남자분들도 나타납니다. 남자분들은 이렇게 붙어 다니진 않아요. 그러면 여자분들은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이 번호 그대로 가져올게요. 그러면 1, 3이 되죠. 그런데 남자분들은 가만히 계시면 안 되고 접근해 가셔야 되는 거죠. 여기 과자 챙겨서요. 1을 더해서 가져올게요. 여기 남자분 번호는요. 그러면 7, 23이 되죠. 여기 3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2, 24가 되죠. 여기 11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8, 13이 되죠. 여기 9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10 그리고 18이 되죠. 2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3, 27이 되죠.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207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여자 두 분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남자분들도 나타나고요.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올게요. 그런데 남자분 번호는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28, 40이 되죠. 여기 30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갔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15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갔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22, 39가 되죠. 여기 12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지난주죠. 여기도 갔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38이 되죠. 여기 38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갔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와야겠죠. 잘 안되시면 밑에 댓글 보시면 됩니다. 제가 거기다 적어 놓을게요. 다음 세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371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여자 두 분이 나타나고요. 남자 두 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2, 4가 되죠. 여기 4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33번, 36번도 나왔습니다. 그죠? 다음 여기도 갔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4, 34가 되죠. 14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8, 13이 되죠. 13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지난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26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잘 안되시면 밑에 댓글 보시면 됩니다. 제가 거기다 적어 놓을게요. 다음 이번에는 아줌마 패턴을 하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196회기로 갑니다. 여기 파티장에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나셨어요. 그런데 아줌마들은 집에 남편분 계시죠? 그러니까 집에 연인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줌마 번호는 연번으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26, 27, 33, 34 이렇게 연번으로 가져올게요. 이것이 아줌마 번호입니다. 26, 27. 두 번째는 33, 34죠. 여기 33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아줌마 두 분 나타나고요. 번호 가져올게요. 연번으로 가져온다고 했죠. 12, 13, 22, 23입니다. 첫 번째 12, 13, 두 번째 22, 23이죠. 여기 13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아줌마 두 분 나타나고요. 번호 가져올게요. 첫 번째 13, 14, 두 번째 17, 18이죠. 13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지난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역시 아줌마 두 분 나타나고요. 번호 가져올게요. 첫 번째 18, 19, 두 번째 23, 24번입니다.
19번 여기 하나 나왔죠? 그리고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여기도 같습니다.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나고요. 번호 가져올게요. 첫 번째 34, 35, 두 번째 42, 43번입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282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번호 가져올게요. 연번으로 가져온다고 했죠? 6번, 7번, 그리고 8번, 9번입니다. 첫 번째 6, 그리고 7, 그리고 두 번째 8번, 9번이죠? 8번, 9번입니다. 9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역시 아줌마 두 분 나타나고요. 번호 가져올게요. 첫 번째 9, 10이죠. 그리고 두 번째 10번, 11번입니다. 여기 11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역시 아줌마 두 분 나타나고요. 번호 가져올게요. 첫 번째 1번, 2번, 두 번째 9번, 10번입니다. 여기 두 개 나왔어요. 1번, 9번, 그죠? 다음 지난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역시 아줌마 두 분 나타나고요. 번호 가져올게요. 첫 번째 2번, 3번, 두 번째 25, 26, 26이죠? 25, 26번입니다. 여기 두 개 나왔어요. 2번 그리고 26번, 그리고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역시 아줌마 두 분 나타나고요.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잘 안되시면 밑에 댓글 보시면 됩니다. 제가 거기다 적어 놓을게요. 다음 이번엔 언니 패턴을 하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127회기로 갑니다. 여기 파티장에 여자 세 분이 나타났어요. 그런데 이분들은 한 가닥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무서운 언니들인 거죠. 그래도 여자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번호 그대로 가져올게요. 그러면 2, 4, 그리고 21번이죠.
여기 4번 하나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 세 분 나타나고요. 번호 가져올게요. 그냥 이대로 놓고 할게요. 이 번호 그대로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 13번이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12번 여기 하나 나왔죠. 그리고 여기 20번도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26번 여기 하나 나왔죠. 다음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1번, 3번, 그리고 16번입니다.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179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언니들 나타나고요. 그냥 이대로 놓고 할게요. 이 번호 그대로잖아요. 그죠? 여긴 지우겠습니다. 여기 36번 여기 하나 나왔죠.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45번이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여기 언니들 나타나고요. 여기 45번 여기 하나 나왔죠. 다음 지난주죠. 역시 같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다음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40 그리고 42, 43번입니다. 다음 세 번째 가겠습니다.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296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언니들 나타나고요. 그냥 이대로 놓고 할게요. 여기 30번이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역시 언니들 나타나고요. 13번 여기 하나 나왔죠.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20번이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다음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역시 언니들 나타나고요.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24, 29, 그리고 38번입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이죠. 마지막은 좀 딱한 사람이 나타나요. 여기 다 퇴장하고요.
시간이 흘러서 326회기로 갑니다. 언니들 다 가고요. 남자 한 분만 남았습니다. 아까 언니들한테 괜히 들이댔다가 다 털렸어요. 이 과자도 다 뺏기고 남은 것은 끝수만 남았습니다. 영끝수죠. 영끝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갔습니다. 역시 다 털리고 끝수만 남았습니다. 3끝수죠. 3끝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갔습니다. 끝수만 남았어요. 9끝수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갔습니다. 끝수만 남았어요. 8끝수 나왔죠. 다음 여기도 갔습니다. 역시 끝수만 남았습니다. 30이죠. 그래요. 이번 주에는 0끝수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합니다. 0끝수 예상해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